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17절에서 24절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17절에서 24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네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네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아멘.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바뀌는 것보다 먼저 될 것은, 우리가 뭔가를 제도를 바꾸고 조직을 바꾸는 것보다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를 만들어 오셨다, 이게 인정이 안 되면 결국에는 나 중심이 될 수밖에 없어요. 어떤 사람이 내가 마귀가 시키는 대로 해야 되겠다, 내가 나 중심으로 살아야겠다, 내 의견 내 주장으로 다른 사람 다 죽여야겠다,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그렇게 되거든요. 왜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데서부터 시작되어져요. 그러니까 누구 때문에가 나와요. 막 목사님 때문에, 장로님 때문에, 교회 분위기 때문에, 어떤 사람 때문에, 저 사람 때문에, 그런 게 나와요. 뭐 기본적으로 사단이 이용하는 것을 원망과 불만과 불평 이런 겁니다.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막 다 뒤집어 엎어야 된다. 어디서 나오냐? 내 원망과 내 숨어있는 상처에서 나와요. 하나님이 만드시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계획의 근본은 어디서 오냐? 은혜와 감사에서 나와요.
교회 일을 하는데도 시작되는 동기가 뭐냐? 인간적인 동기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이렇게 바꿔야지, 내가 이렇게 원하는 대로 만들어야지, 혹은 막 비교의식, 열등감 이런 걸로 시작하는 경우 많습니다. 우리의 사역과 우리의 모든 일과 우리의 모든 헌신은 은혜에서 시작되어져야 돼요. 그거 말고 다른 것에서 시작되면 무조건 문제 옵니다. 무조건 문제 안 오는 경우가 없어요. 이게 뭐 제가 오래 산 건 아니지만은 이제 사역을 하면서 교역자로서 사람들 볼 일이 많잖아요. 막 얘기 들을 일도 많잖아요. 막 집회 가면 막 다 사람 얘기 안 합니까? 쭉 보면은 결국 결정적인 데서 어디서 차이가 오느냐? 무엇으로 시작했느냐는 겁니다. 무엇으로 시작했느냐. 인간적 동기로 시작한 것은 결국 한계 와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진짜 시작하면 하나님이 만들어갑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으로 시작하면 하나님이 일을 이뤄요. 그래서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젊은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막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저도 젊은 편이지만 <laughs> 아직 <laughs> 젊은 사람들이 나와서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막 우리가 이런 걸 고쳐야 된다, 저런 걸 고쳐야 된다. 그거 가지고 끄집어내고 하는 것 중에 성공한 거 없습니다. 성공 안 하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스스로 무너져 버려요. 스스로. 믿음 아닌 것에서 시작한 것은 결국에 한계 와요. 그거 돌이키지 않으면 결국에는 스스로 무너져 버립니다. 물론 하나님이 은혜 속에서 아, 내가 이런 거 가지고 하면 안 되는구나, 내 생각이었구나 라고 판단 내리는 사람은 이제 기회가 있죠. 하나님이 그렇게 돌이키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뭘 먼저 인정해야 되냐? 뭐 내가 예전에 이렇게 응답받았다, 내가 이전에 이렇게 상처받았다, 그걸 먼저 내버려야 돼요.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최고의 응답 주셨다. 하나님이 나에게 최고의 중요한 발판을 주셨다. 그거부터 믿어야 돼요. 막 내가 왜 이렇게 됐지? 내 상황이 왜 이러지? 그러니까 뭐가 보입니까? 교회 사람들 나를 안 알아주고, 전부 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구나. 쉽게 판단 내리고.
그러니까 상처만 도질 뿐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시작 안 하잖아요. 그래서 진짜 은혜 받고 보면 뭐가 나오냐? 감사가 나와요. 감사가 없으면 일을 하지 말아야 돼요. 그죠? 아, 그럼 나 감사 없으니까 일 빨리 그만둬야지. <laughs> 이 말입니까? 진짜 뭘 먼저 회복해야 되겠냐 이 말이에요. 그죠? 감사는 어떻게 보면 내 지금 약간의 상태잖아요. 그때그때 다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뭐 사람이 어째 완벽합니까? 늘 감사합니까? 어쩔 때는 막 이거 왜 이렇게 되지 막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거 말고 지금 당장의 갈대처럼 흔들리는 감정 말고 나의 근본적인 은혜가 있느냐는 거예요. 근본적인 구원의 감격, 감사가 있느냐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내가 문제 왔을 때 어디로 들어가느냐 이 말이에요. 그죠? 상처와 원망으로 들어갑니까? 하나님께 은혜를 구합니까? 그것이 내 평생을 좌우한다 이 말입니다. 우리 각인된 거, 뿌리 내린 거, 체질된 거, 그걸 계속 점검해야 돼요. 내 이익 따라가고 있습니까? 진짜 복음 앞에 섰습니까? 상황과 여론 따라갑니까? 진리 앞에 섰습니까? 그것이 내 평생을 좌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그 안에서 뭐가 나오냐면은 부르셨다라는 콜링이 나와요. 앞에 것이 믿음 없이 무슨 소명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정체성 없이 무슨 내가 목사고 중직자고가 있습니까? 오히려 짐만 될 뿐이에요. 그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그 짐을 열심히 져라 그랬습니까? 내게로 오라 순서다 이 말이에요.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리고 나서 내 짐을, 내 멍에를 같이 매라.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가 주는 짐은 쉽고 가벼우니라. 맞죠? 내가 진 짐부터 내려놓아야 되는데 내가 스스로 내려놓는 것도 아니에요. 내게 오면 내려놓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죠? 내게로 오라가 안 돼서 그래요. 딴 데 가서 그러죠.
심지어는 장로가 돼가지고 권사가 돼가지고 목사가 돼가지고 선교사가 돼가지고 내게로 오라를 안 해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주님. 내가 봤을 땐 아니에요, 주님. 내가 봤을 때 지금까지 잘못했어요. 내가 봤을 때 우리는 틀린 길로 갔어요. 내가 봤을 때 이거는 하나님 절대 주권이 아니에요. 그래도 그렇지 내게로 가지 않아요. 예수님께 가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안 됩니까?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가 안 되잖아요. 분주합니다. 번잡합니다. 그것은 바쁘고 안 바쁘고 아니에요. 마음이 번잡해요. 마음이 상처받았어요. 원망해요. 그러니까 계속 문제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게로 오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하면 됩니다. 다 끝냈다고 했어요. 다 이뤘다고 했어요. 그것을 먼저 인정하는 겁니다. 절대 주권, 절대 방법, 그리스도로 끝냈다. 예전에 그런 말 했잖아요. 아직도 결론 안 났나 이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복음에 답내라 하잖아요. 우리가 막 복음에 답내 가지고 이제 막 세계복음 하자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렇잖아요. 복음에 답낸 거 맞습니까? 복음에 답낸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복음 안에 다 있다 이 말이에요. 복음 안에 모든 것 있다 이 말이에요. 복음 안에서 새로 시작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죠? 복음이면 더 내가 헤맬 필요 없다 이 말이에요. 복음이면 다른 거 만들 필요도 없단 말이에요. 복음이면은 내가 있는 그 자리에 있어도 된다는 말이에요. 계속 거기로 돌아가지 않은 결말입니다. 계속 복음으로 돌아가지 않은 결말이에요. 고린도 교회처럼 되는 거예요. 계속 복음으로 회복되지 않은 결말이에요. 음행 가운데로 돌아가는 거예요. 계속 복음으로 돌아가지 않은 결론이에요. 분열로 가는 거예요. 계속 복음으로 돌아가지 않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율법주의자가 되는 거예요. 계속 복음으로 돌아가지 않으니까 분파주의가 되는 거예요. 막 네가 바울파냐 베드로파냐.
고린도 교회 얘기입니까? 아니면 우리 얘기입니까? 예전 얘기입니까? 지금 한국 교회 얘기입니까? 똑같아요. 계속 복음으로 돌아갔지 않아요. 복음으로 다 만난 겁니다. 복음으로 답난 사람은 기다립니다. 복음으로 답난 사람은 틀린 걸 봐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복음으로 답난 사람은 말할 필요 없습니다. 복음으로 답난 사람은 지금 있는 자리에서 복음 증거하는 게 내 삶의 전부예요. 그렇죠? 하나님을 안 믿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로는 믿는데 실천적 무신론자예요. 하나님을 모든 부분에서 믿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같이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났기 때문에 바울의 가장 고통스러웠던 부분이 초대교회 안에 있었어요. 바울을 가장 괴롭혔던 사람들이 함께 주 안에 있는 형제들이었어요. 바울을 가장 끝까지 막았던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 초대교회 안에 있었어요. 그래서 뭐라 합니까? 바울은 사도가 아니야. 진짜 사도는 베드로야. 이런 식으로 훼방 놓고요. 바울이 말하는 복음 전부 다 가짜야. 어째 예수 믿는다고 다 구원받냐? 할례를 행하지 않는데 어떻게 믿는다고 말할 수 있냐? 이렇게 얘기를 미리 해놔요. 전속 팀이 있다니까요. 바울을 방해하는 팀이 예루살렘 교회 안에 저 여호와 하나님 오직 유일한 신이지 예수는 신이 아니야 라고 말하는 유대인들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들은 우상 숭배하는 것이고 불쌍한 구원 대상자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뭐냐? 초대교회 안에 있었어요. 바울이 진짜 괴로웠던 것은 유대인들이 아닙니다. 로마인도 아닙니다. 초대교회 안에 있었어요. 복음 아닌 것으로 꽉 차 있는 크리스천, 그리스도 중심되지 않은 그리스도인. 그러니까 바울은 그렇다고 맞서 싸운 건 아닙니다. 품어줬어요. 결국에는 0.1%의 복음 가진 사람들이 정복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를 부르셨다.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기억해야 돼요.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기억해야 돼요. 내가 해야 될 선을 넘지 말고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지금 여기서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리스도는 세상을 정복한 겁니다. 그러니까 힘이 더 강해 보였던 복음 아닌 것이 결국에는 결말이 났어요. 세상 것이 안 된다라는 것이 결말 나요. 오늘 그러한 응답들이 우리에게 확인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참 자유함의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사는 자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기에 그리스도의 비밀을 증거하기 위한 나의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구속의 은혜로 다 끝내셨어요. 죄에서 해방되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리고 마귀의 권세를 깨뜨릴 수 있는 그 권세를 받았어요. 그리스도. 그 안에 참된 자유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에 묶일 정도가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환경에 묶일 정도가 아니고 그걸 넘어설 수 있는 자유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겁니다. 다른 게 필요 없어져야 돼요. 다른 걸 주장할 필요도 없어져야 돼요. 내가 원하는 대로 교회를 만들고 내가 원하는 대로 가정을 만들 필요도 없어요. 나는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모든 것 다 하신다는 거예요. 자꾸 내가 해야 될 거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해야 될 거를 내가 막 하겠다고 하는 경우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자유가 없죠. 그러니까 진정 나에게 질문이 딱 왔을 때 나는 자유한가? 뭔가 묶인 게 많아요. 왜? 하나님이 해야 될 걸 내가 붙들고 있으니까. 그죠? 하나님이 하실 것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내게 맡기신 것은 거기서 300%를 찾아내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리스도께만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성령의 인도에 따라가는 삶, 그게 내게 맡기신 겁니다. 그래서 감사와 찬양이 나오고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서 증거되어지는 삶, 내게 맡기신 거예요. 오늘 그 응답이 내게 회복되길 원합니다. 날마다 이제 하나님 바라보는 신앙생활 시작되는 거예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가면 갈수록 신앙생활은 쉬워진다. 가면 갈수록 간단해진다. 왜냐? 내가 해야 될 것을 내가 하고 하나님이 하실 것을 하나님이 하실 수 있게 두면, 그죠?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막 그 심령에 막 마음밭을 바꾸고 그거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나는 뭐예요? 내게로 오라. 그게 내 일이요. 그죠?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것, 그리스도께서 내게 주신 천명, 그리스도께서 내게 주신 사명, 그리스도께서 내게 주신 소명, 그 속에 있는 게 내가 할 일이에요. 변화와 응답과 문을 여시는 것은 하나님입니다. 오늘 그 안에서 참된 자유를 찾는 증인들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인도해 가심 믿습니다. 오늘 그 속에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증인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을 300% 찾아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